예수님이 아버지와 함께, 아버지가 내 안에, 내가 아버지 안에. 여러분, 이게 되게요, 신비입니다. 신비. 무슨 얘기인지 아세요? 신비예요, 신비. 삼위일체에 대한 이 개념인데, 이 개념에서 아버지가 내 안에, 내가 아버지 안에, 곧 내가 하나님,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본 거예요. 이 제자들은요, 이게 이해가 안 갑니다. 눈에 보이는데 자기가 하나님이라고 하지, 또 자기 안에 아버지 하나님이 계시다 그러지, 막 이상한 얘기를 하는 거예요. 믿지 못하는 거예요. 여러분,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주시지 않으면 이게 지속이 안 돼요. 지속적으로 믿을 수가 없습니다. 절대 인간의 힘으로 믿을 수가 없는 거예요. 우리 안에 성령이 있기 때문에, 그리고 증거와 말씀이 있기 때문에 믿을 수 있는 거지, 그게 아니면 절대 믿을 수 없는 신비입니다. 신비. 그래서 여러분들이 무엇을 믿어야 되냐면, 여러분 안에 예수님이 있다면 삼위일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시다는 사실이에요. 그래서 이게 커야 돼요, 여러분. 이게 커야지만 여러분이 환경과 상황과 모든 것이 문제가 안 되게 다 프리 패스 할 수 있는 거예요. 할렐루야.